자, 소개받은 김재규입니다. 뭐 이 마이크 들고 10시간 강의라면은 10시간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, 이제 행사이기 때문에 간단히 제가 제 경험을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. 아마 지금 오늘 여기 들어오실 때 마음은 똑같을 겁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시간도 똑같이 주어지고, 그 다음에 환경도 같고, 먹는 것도 같고, 가르치는 것도 같고, 선생도 같고, 그런데 왜 저런 학생들이 나오는가 하면은 똥오줌 못 가리고 그냥 나갑니다. 그 이유는 뭘까요? 생각의 차이거든요. 생각의 차이. 그래서 제가 우리 여기 부모님도 계시고 우리 학생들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에 뭘 헬리콥터족, 잔디족까지 나왔잖아요. 부모님이 너무 옹호하고 그 다음에 알아서 부모님이 길 다 안내해주고 그러니까 자식들은 그냥 되는 줄 알아요. 그래서 아까 우리 그 지금 3개월 만에 됐다는 학생 여러분들이 놀랬죠? 그럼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이 지금 착각을 하나 하는 게 있어요. 부모님이나 우리 학생들이나. 이 학생은 들어오기 전에 전북대를 다니다 온 학생입니다. 들어오기 전에 영어가 돼 있는 학생입니다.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우를 범하는 게 뭐냐면 지금 시간도 똑같고 들어오는 것도 똑같은데 내일부터 순서가 딱 정해집니다. 1등부터 예를 들어서 뭐 100명까지 있었다. 그러면은 내일부터 생활을 딱 하게 되면 생활부터 시작해서 1등부터 100등까지 순서가 딱 정해집니다. 희한합니다. 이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. 요건 어떻게 버티느냐가 중요하는데, 자, 여기에 지금 100명을 예를 들면은 80명은 아주 마음에 들어 합니다. 그런데 어느 세상이든 20명은 불만이 있거든요. 그 불만은 적응을 못한 사람들이거든요. 이걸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들은 금속 탐지기까지 갖고 있어요. 핸드폰을 가지고 있으면은 핸드폰 있는지 없는지 금속 탐지기까지 들어대요. 그러면은 인권침해라고 항의 온 부모가 있어요. 여기 왜 넣습니까? 공부시키려고 넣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우리 학생들 잘 생각해야 돼요. 여기 들어오면은 적당히 있다 나갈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최단시간 내에 합격해서 나가면 되잖아요. 그러려고 기숙을 들어온 거잖아요. 그렇지 않으면 노량진에 가서 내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, 또 친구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, 이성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, 게임하고 싶으면 하면 되잖아요. 굳이 여기 들어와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방해가 될 이유는 없다는 얘기죠.
요건 역으로 얘기하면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가 이제 사무정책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. 아니, 성인인데 어떻게 스마트폰을 다 뺏어버릴 수가 있느냐. 이성교제를 어떻게 못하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여러분들 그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기간만큼만 그거를 잠시 자제하게 만들어 주려고 제가 만든 겁니다. 쟤만 잘해도 되지 않고 우리 직원들만 잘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교수들만 잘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다 삼박자가 갖춰줘야 됩니다. 저도 철학이 여러분들 합격시킨 철학으로 바뀌어야 되고 모든 교직원 일동이 여러분들 합격시키는데 혼신을 다해야 되고 우리 학생들은 무조건 따라와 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은 자식들하고 우리 학원과 의견이 다르면 늦지 않습니다. 딱 하루 차이입니다. 하루 차이인데 반드시 학원에다가 정확한 진위 여부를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가정통문이 나가는데 원하시면은 그 학생의 일거수일투족 플러스 점수표까지 전부 다 동봉을 해서 가정통문을 보내드립니다. 그러니까 그 학생의 일거수일투족까지 다 기록까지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. 원하신다면. 여러분들 여기 들어온 이유는 뭐냐면은 아마 여기 들어온 이유는 부모님이나 자녀들은 첫째는 부모님이 제일 행복하셔요. 안전하잖아요. 못하게 하니까. 그 다음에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갈등을 지지 않느냐면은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반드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갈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 있는 우리 학생들 중에 제일 지도하기가 힘든 학생들이 누구냐면 혼자 독학을 해서 동영상을 듣고 오는 우리 학생들, 그 다음에 밖에서 학원을 다니다 오는 학생들, 이 학생들은 둘 중에 한 사람은 못 버팁니다. 제 경험으로 보건대. 왜 못 버티느냐? 안 맞다 이거예요. 그런데 그 학생들에게 또 우리 부모님에게 꼭 제가 이 말을 화두를 던지겠습니다. 거기에서 안 돼서 여기를 들어왔잖아요. 안 돼서 들어왔는데 여기 들어와서 안 되는 것을 기준을 재가지고 안 되는 쪽에 자꾸 포커스를 맞춰서 여기를 그 환경에 맞추려고 그럽니다. 이해되셨나요? 안 돼서 들어왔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안 돼서 들어왔으면은 비록 의구심이 가고 문제가 있을지 모르지만 따라주면 되잖아요. 자, 인원수로 하면은 30만인데 누적수로 하면 100만 명이 시험을 봅니다. 이 중에서 1년에 구제되는 학생들이 10,000명이 안 됩니다. 통 털어서. 그럼 100만 명 중에 10,000명이 구제를 안 된다면은 그러니까 시험 횟수를 얘기하는 겁니다. 99만 명은 다시 시험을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
이해되셨나요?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을 드립니다. 수험생활에서 고통이 따르는 것은 실력이 늘고 있다는 징표이고, 우리 아까 여기 지금 3개월 된 학생을 제가 조금 전에 제가 장학금을 주기 전에 티타임을 가졌거든요. 너 어떻게 3개월을 했니? 그러면 이런 학생들은 한국사 영어가 기본이 되어 있는 학생들입니다. 제일 힘든 게 뭐냐면요, 아예 처음부터 공부를 안 한 학생들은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. 노는 것이 자기 직업이니까. 그런데 누가 제일 힘드냐면요, 정말 하고 싶어요. 그런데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. 정신 챙겨보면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. 나는 정말 공부하고 싶어요. 그런데 친구가 전화 왔어요. 야, 나 안 되겠다. 공부해야 된다. 그런데 지금 술이 취해 있어요. 이런 학생들이 제일 힘들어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, 아침에 점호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녁 잠잘 때까지 엄청나게 엄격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그 밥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운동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시키면은, 야, 저게 하얀 건데 까만 거야 그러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해보세요. 그럼 스트레스를 안 받잖아요. 일단 제일 스트레스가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해주지? 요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거든요. 믿고 따라 봐 주시기 바랍니다. 아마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그 기숙을 한 분이 퇴계 이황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. 제 개인 생각입니다. 도산서원을 가보니까요, 그렇게 해놨어요. 그런데 저희 때 저도 고시 공부를 해봤거든요. 우리 때 고시 공부를 80년대 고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절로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럼 절에 들어가면 자기가 밥해 먹고 자기가 모든 움직임을 다 해서 공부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우리 학생들 잘 들어보세요. 여기는 때 되면 밥 나오고 때 되면 운동시키고 때 되면 재우거든요. 이 환경에 핑계댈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여러분들 공부 하나도 안 해도 좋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학생들을 지도하기가 더 좋고 아이러니하게도 더 빨리 합격합니다. 3류, 4류 대학교를 다니거나 고등학교만 나와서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자기도 왜 합격한지를 몰라요. 그렇게 합격을 합니다. 그런데 내 머릿속에 조금이라도 주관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이게 지금 주인이 두 명이잖아요. 학원에서 시키는 주인 하나 있고 자기 머릿속에 주인이 있으니 주인이 두 명이니까 밖으로 깨지겠죠. 배가 산으로 가는 거죠. 이렇게 먼 길 여기까지 저희 이름 하나 믿고 맡겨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한치의 실망을 시키지 않고 오차 없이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자녀들을 내 자식같이 돌보도록 약속을 드리고, 최선을 다해서 우리 부모님하고 저희와 힘 합해서 우리 자녀들이 계획된 시간 안에 꼭 경찰 또 공무원, 9급 공무원 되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한번 뒷바라지를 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제 얘기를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